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뽀입니다. 오늘은 한자 퀴즈를 할까요? 네, 그 올해는 제 목표가 이런 책을 다 읽고 싶었어요. 그 팔육칠, 팔칠육 급에 대한 책인데, 어, 올해는 제가 그 육 급을 다 읽었어요. 음, 네, 제 방법은 일주일 아, 사 자씩 배웠어요. 음, 네, 근데 오늘은 그 육 급에 대한 아, 퀴즈를 할게요. 아, 육 급은 원래 아, 백오십 자들이 있는데 아, 제가 이미 몇 자들을 배워서 이, 올해는 음, 백이십칠 자들을 볼까요? 그래서 자, 시작해 볼까요? 음, 이것은 각, 각, 감, 강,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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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 과, 개, 경, 서울경, 아, 예, 예, 아, 고, 고? 예, 맞아요, 고. 아, 교, 아, 구, 예, 구역구요. 아, 구, 공구, 음, 군, 근, 아, 근, <laughs> 뿌리 근, 아, 금, 급, 급, 아, 이거 뭐예요? 아, 모르겠어요. <laughs> 아, 잠깐만요. 진짜 모르겠어요. 미안해요. <laughs> 아, 이것은 탕. 음, 아마 이거, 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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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모르겠어요. 어, 실패했어요. 예, 당, 아, 대, 대, 도, 예, 그, 도, 도, 독, 책, 독, 읽, 읽다, 독, 음, 동, 두, 등, 아, 례, or 에, 예, 레, 에, 레, 아, 로, 아, 룩, 그, 녹색, 녹, 록, 녹, 록, 아, 이, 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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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유, <laughs> 이유는 이, 리, 그런 자가 있어요. 어, 그런 정보도 배웠어요. 그, 일본어도 똑같은 한자가 있어서 그리고 똑같은 발음이 있어요. 그래서 아, 일본어도 이유라는 말은 이유예요. 똑같아요. 한국어, 일본어, 이유, 이유라고 해요. 아, 목, 문, 미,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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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반, 발, 반, no, 방, 방, 번, 아, 별, 병, 복, 본, 아, 이거 뭐예요? <laughs> 어, 아, 부, 사, 사, 서, 음, 석, 좌석 같은 석, 자리석, 음, 석, 돌, 석, 음, 선, 실, 선, 아, 설, 성, 생, 생, 소, 아, 속, 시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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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것은 <laughs> 아, 뭐예요? 시, 식 아니고, 사, 사, 산? 아니요. 잠깐만요. 찾아볼게요. 손, 손. 네. 아, 수? 아, 술. 아, 습, 성, 시, 식, 신, 신, 어, 선, no, 아니요. 실, 아, 야. <laughs> 그, 야간, 야. 어, 밤, 야. 어, 야. 이것도 야. 근데 무슨 뜻이에요? 야. 야, 야. 야외, 야외야. 밖에야. 음, 약, 약, 양, 양, 언, 업, 영, 영, 온, 용, 용, 워, 원, 원, 공원, 원. 이것은 원, 음, 멀다 원? 유, 아니요. 어, 이것은, 이것은 유. 아, 이유. 그 이유는 이것은 U, 이유. <laughs> 그래서 일본어도 이유, 이란 유예요. 아, 은, 음, 음, 의, 의, 채, no, 채, 자, 작, 어, 장, 문장 같은 장이에요. 아, 제, 제, 아, 전, 정, 정, 제, 아, 조, 족, 제, 제 아니고 이것은 뭐예요? 까먹었어요. 잠깐만요. 이것은 어, 제 맞죠? 제, 아, 주, 주, 아, 주의 주. 모르겠어요. <laughs> 잠깐만요. 이것은 어, 주, not 주. 알겠어요. 주, 집, 창, 청, 채, 태, 표, 풍, 합, 음, 행, 향, 어, 현, 형, 호, 음, 화, 어, <laughs> 이것은 뭐예요? 화, 그림 화, 음, 어, 황, 어, 훈. 네, 끝이에요. 좋아요. 네, 그래서 그 모르는 것은 뭐였어요? 궁금해요. 어, 아, 이것은 이것은 그, 아, 다, 단? 탄이라고 생각해요. 단. 확인해 볼게요. 네, 단이었어요. 짧을 단. 네, 끝이에요. 아, 네. <laughs> 아, 예, 제가 그 이런 한자들을 배웠어. 어, 제가 모르는 단어를 볼 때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 한자로 만든 단어의 의미들을 추측할 수 있어서 한자 배우는 게 아, 중요했어요. 저에게는. 근데 아, 사실 제가 이런 책도 있어요. 그 <laughs> 오 급, 사 급, 사 급, 삼 급, 삼 급 그런 책이 있어서 근데 내년에는 아마 오 급을 시작해 볼까요? 근데 아, 한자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다 배울 수 없어요. 내년에는. 근데 조금씩 조금씩 계속 배우고 그런 한자들도 배울 거예요. 시청자분들이 여기까지 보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도 만날래요. 바이.